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인분들이 아침에 일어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치명적인 실수 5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서 어지러워 하신 적 있으시죠? 또는 물 한 모금도 마시지 않고 바로 화장실로 달려가다가 비틀거리셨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실제로 국내 70세 이상 응급실 내원 원인 1위가 바로 기상 후 급작스러운 어지러움과 낙상사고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아시나요? 첫 번째 치명적 실수는 갑자기 벌떡 일어나는 것입니다. 노인분들은 잠자는 동안 혈액순환이 느려지는데 갑자기 일어나면 뇌로 가는 혈액이 부족해져 기립성 저혈압이 발생합니다. 이때 어지럼증과 실신으로 넘어지면 골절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반드시 침대에 앉아서 30초 정도 기지개를 켠 후 천천히 일어나세요. 두 번째는 물 한 잔 마시지 않고 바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밤새 8시간 동안 수분 섭취가 없었던 몸은 탈수 상태가 되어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이는 뇌졸중과 심근경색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죠. 기상 후 첫 번째 할 일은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 무릎과 관절 스트레칭 없이 바로 걷는 것입니다. 밤새 굳어진 관절에 갑작스런 충격을 주면 무릎 연골 손상은 물론 고관절과 척추에도 무리가 갑니다. 침대에서 간단한 다리 굽혔다 펴기, 발목 돌리기만 해도 관절 부상을 크게 예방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심호흡 없이 바로 활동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밤새 얕아진 호흡으로 인해 기상 직후 심장 박동과 혈압이 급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부정맥과 급성 심장 발작을 유발할 수 있어요. 눈을 뜨면 먼저 3회에서 5회 정도 깊게 심호흡을 해서 몸을 깨워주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폭식하는 것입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이 아침을 거르면 저혈당 쇼크 위험이 커지고 반대로 과식하면 혈압과 혈당이 급상승해 심혈관 사고 위험이 높아집니다. 소량이라도 죽이나 미음, 과일 등으로 균형 잡힌 아침 식사를 하세요. 정리하면 눈 뜨고 1분간 심호흡, 침상에 앉아 물 한 컵, 간단한 스트레칭, 천천히 일어나기, 적당한 아침 식사 순서로 하시면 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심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늘부터 이 5가지만 지켜도 건강한 아침을 맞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